안녕하세요. 협상 전문가 김상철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가 구매하는 상품에 붙어있는 가격표에 대한 내용으로 판매자들이 자신의 이익을 높이기 위해 어떻게 가격을 표시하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제가 간단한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형 그 가전제품 매장이나 백화점 등에서 판매하는 상품에 붙어있는 가격표에 대해서 얼마나 믿으세요? 다시 말해 그 상품에 표기된 가격이 적정 가격이라고 믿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구매하는 상품의 원가가 얼마인지는 알고 있나요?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그리고 같은 제품이라도 판매자가 가격을 표기하는 방법에 따라 소비자들은 더 비싸게 구매하고서도 본인이 더 잘, 더 잘 샀다고 착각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쉽게 말해 여러분들이 호갱 취급받는다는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구매하는 상품에 붙어있는 가격표에 숨어있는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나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도를 부여하고 상대방에 대한 신뢰도, 즉 그 사람을 믿는 정도에 따라 상대방에 대해 다르게 행동을 합니다. 가령 평소 믿음이 가는 친구나 직장 동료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쉽게 빌려주지만 믿음이 별로 가지 않는다면 돈을 빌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은행은 이러한 신뢰도를 신용이라 부르고, 신용점수가 높으면 대출을 잘해주지만 신용점수가 낮으면 쉽게 대출을 해주지도 않고, 대출을 해주더라도 적은 금액만을 대출해주고 이자도 높은 금리를 적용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신이 구매하려는 상품이나 그 상품을 파는 기업에게도 신뢰도를 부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상품에 붙은 가격표에도 신뢰도를 부여하는데, 가격표에 적힌 가격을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품을 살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판매자가 가격을 어떤 식으로 써 놓느냐에 따라서 그 상품 가격에 대한 신뢰도, 나아가 그 상품 자체에 대한 신뢰도도 달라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티비인데 A 매장에서는 가격표를 이백십만 원, B 매장에서는 가격표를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으로 서로 다르게 해서 가격표를 붙였다고 가정을 해보죠. 여러분들이 손님이라면 A 매장의 이백십만 원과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 중 어느 가격에 대해 더 신뢰, 즉 믿음이 갈까요?
그리고 A, B 매장의 가격 중 어느 매장의 가격이 좀 더 적정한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겠습니까? A 매장의 이백십만 원일까요? 아니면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일까요? 당연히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입니다. 왜냐하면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 A 매장의 이백십만 원보다 가격을 천 원 단위까지 좀 더 구체적으로 표기해서 더 많은 가격 정보를 제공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즉 소비자들은 A 매장의 이백십만 원보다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 더 많은 가격 정보를 제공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A 매장의 이백십만 원에 비해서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 천 원 단위까지 구체적으로 표기했기 때문에 원가를 좀 더 자세하게 반영한 적정 가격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티비의 가격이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이 티비의 가격은 매입하는 원가, 그 다음에 판매비와 일반 관리비, 그리고 판매자의 마진 등을 모두 고려하면은 이백만 원이 적정하지만 A 매장에서는 손님이 깎아달라고 했을 때를 예상해서 십만 원을 협상 여지로 남겨두어 이백십만 원 가격표를 붙여놓았고, B 매장은 협상을 위한 금액으로 삼십팔만 칠천 원을 덧붙여 가지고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짜리 가격표를 붙여놓은 것입니다. 이때 소비자들은 이 티비의 적정 가격 이백만 원에 가격 협상을 위해서 A 매장에는 십만 원, B 매장에는 삼십팔만 칠천 원을 얹어서 포함시켜 놓았다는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당연히 알 수가 없죠. 이러한 현상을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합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이라는 것은 협상을 할 때 협상 대상, 여기서는 이 티비가 되겠죠. 이 협상 대상에 대해서 한쪽이 다른 쪽보다 정보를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지금 이 상황은 티비의 원가와 마진, 그리고 협상 여지로 추가한 십만 원과 삼십팔만 칠천 원에 대해서는 판매자는 자세히 알고 있지만 이 티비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전혀 모르는 비대칭 상황, 정보의 비대칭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에서 사용하는 가구, 지금 입고 있는 옷, 사용하는 핸드폰, 타고 다니는 자동차, 식당에서 사 먹는 음식 등과 같이 우리가 구매하는 대부분의 제품에 대해서 우리 이 판매자들은 그 원재료가 어떤 거고 그 제품의 품질뿐만 아니라 원가와 그 마진 등에 대해서 판매자들은 자세히 알고 있지만 이를 구매하는 여러분들, 즉 소비자들은 자세히 모릅니다. 특히 원재료나 품질 등은 제품의 포장지나 상품 설명서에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단지 판매하는 가격만 달랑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원가나 판매자의 마진과 같은 구체적인 가격 구조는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비대칭성은 대부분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자, 이러한 정보의 비대칭성 상황에서 정보를 많이 가진 쪽, 즉 판매자들은 제품에 대해서 과장을 합니다. 즉 판매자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그 이 상품의 품질보다 소비자들에게 상품의 품질이 더 좋다, 그리고 그 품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다고 과장을 하는 거죠. 이와 같이 정보의 비대칭적 상황에서 정보를 많이 가진 쪽이 과장을 하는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인력시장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구직자들은 자기의 노동력을 파는 쪽이 되고 기업은 그 구직자의 노동력을 구매하는 쪽이 되는데, 이때 구직자들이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자기 능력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좀 과장을 하죠. 즉 구직자들은 자기의 단점은 감추고 반대로 자기의 능력에 대해서는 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자신의 단점을 솔직하게 다 말하는 바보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저 일 잘 못해요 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자, 다시 상품 구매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구매자들은 구매하려는 상품의 원가 구조와 상품의 품질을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판매자의 말을 액면 그대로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판매자의 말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확인할 방법도 달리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와 같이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소비자들은 자신이 구매하려는 제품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 구매자들이 사용하는 전략은 판매자들 간의 경쟁을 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구매자는 여러 판매자들 중에서 어느 쪽이 가격이 싼가, 어떤 게 더 좋은가를 비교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 즉 더 싼 가격을 제시하는 판매자 제품을 구매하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사려는 사람보다 판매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경우, 즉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은 수요자 중심의 상황에서만 가능하고, 반대로 공급이 수요보다 적은, 즉 공급자 중심의 상황에서는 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공급자 중심의 상황을 독과점 상황이라고 하고, 이때는 가격 결정권을 전적으로 판매자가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정보의 비대칭 상황에서 구매자들은 제품의 원재료와 품질 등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가격을 제품의 품질이나 성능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소비자들은 가격을 품질을 판단하는 지표로 생각해서 가격이 비싸면 품질도 좋고 가격이 싸면 품질도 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재미있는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천 원짜리 커피가 더 마음에 들어요. 이천 원짜리는 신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은데요. 사천 원짜리는 그 커피 향 자체에서 나는 그 원두 향이 좀 더 깊게 난다 그래야 되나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나요.
음. 동일한 커피였습니다.
네.
음.
사천 원짜리 커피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향이 좀 더 진하고요. 음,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고요. 이 커피는 <laughs> 음, 자꾸 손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사실은요, 동일한 커피였어요.
아, 그래요? 아.
사천 원짜리가 제가 먹기에는 조금 더 편한 것 같거든요. 부드럽거나 향이 오래 가고, 제가 맛에 좀 민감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쓴맛이 조금 덜해서 제가 보통 시럽이나 설탕을 안 섞어도 먹어도 될 만큼 딱 알맞은.
동일한 커피였어요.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은 오래전에 방송했던 맥카페 광고 영상인데 실제 일반인을 대상으로 실험한 영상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실험 참가자들은 모두 커피가 같은 커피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비싸게 표시된 사천 원짜리 표시가 더 맛있고 좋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소비자들이 가격이 비싸면 품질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실험 영상입니다.
정리하면 제품에 대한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판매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성능을 과장을 하고 구매자는 상품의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가격을 보고 상품의 품질을 판단하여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다시 티비로 돌아와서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같은 티비의 가격을 A 매장의 이백십만 원과 B 매장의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으로 써 놓았을 때 가격 협상의 결과가 어떻게 다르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가격표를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으로 하면은 이백십만 원보다 가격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게 되어서 소비자들이 티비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백십만 원과 달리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천 원 단위까지 가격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만 원일 때보다 원가를 좀 더 정확하게 반영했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이백만 원일 때보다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에서 더 많은 신뢰를 하게 되고 티비를 구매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는 거죠. 둘째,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 이백십만 원보다 가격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원가를 제대로 반영한 적정 가격으로 생각해서 고객은 가격 할인을 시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가격을 깎지 않고 가격에 붙은 금액 그대로 주고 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말이죠. 여긴 정찰제 매장이니까 원래 가격 깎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세 번째, 고객의 입장에서는 가격 할인을 시도하려고 하더라도 이백십만 원일 때보다 이백삼십팔만 천 원일 때 가격 할인을 요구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자, 이백십만 원은 가격이 크게 이백만 원과 십만 원이라는 두 가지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구매자가 가격을 이백만 원으로 깎으려고 할 때, 즉 이백만 원으로 접근하려고 할 때 십만 원은 이백만 원으로 다가가는데 방해를 하는 심리적 바리케이트 역할을 합니다. 즉 이백십만 원은 이백만 원짜리 앞에 십만 원짜리 심리적 바리케이트가 하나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은 가격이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백만 원, 두 번째 삼십만 원, 세 번째 팔만 원, 네 번째 칠천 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이백만 원 앞에 칠천 원, 팔천 원, 삼십만 원짜리 심리적 바리케이트가 세 개나 있게 되는 셈이죠.
따라서 이백십만 원의 경우 이백만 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십만 원짜리 심리적 바리케이트 하나만 넘으면 되지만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이백만 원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가장 적은 금액인 칠천 원짜리 심리적 바리케이트를 먼저 넘은 후에 그 다음에 팔만 원, 삼십만 원짜리 이 심리적 바리케이트를 차례차례 넘어야만 마침내 이백만 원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백십만 원보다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이백만 원에 다가가기가 더욱 어렵고 결국 이백십만 원보다 이백만 원으로 깎아달라고 하기가 더 어렵게 된다는 말이죠. 따라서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삼십만 원 앞에 팔만 원과 칠천 원은 심리적 바리케이트가 있기 때문에 삼십팔만 칠천 원 전부 깎아달라고 하기는 쉽지 않게 되어 큰 금액은 삼십만 원인 포기하고 이보다 작은 팔만 원과 칠천 원만 할인을 시도하게 되어 결국은 팔만 칠천 원 깎아서 이백삼십만 원에 파세요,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넷째, 가격표를 이백십만 원보다 높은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 해놓으면은 가격 협상에서 더 높은 금액으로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높게 되고 결과적으로 구매자는 더 높은 가격에 구매하게 되어 판매자의 마진이 더 커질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가격 협상에서 이백십만 원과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 모두 손님이 최초의 제한 가격, 즉 판매 가격을 이백만 원으로 해서 할인해서 팔 것을 요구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자, 이때 이백십만 원의 경우 이백십만 원은 최소 단위가 십만 원이기 때문에 판매 담당자가 바로 이백만 원에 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판매 담당자가 소비자가 이백만 원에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손님, 그렇게 많이 할인은 안 됩니다. 너무 많이 깎으시네요. 아, 근데 손님 인상이 좋으시니까, 또는 저희가 요번에 특별 할인 기간이니까, 특별 세일 기간이니까 제가 십팔만 칠천 원은 빼드릴게요. 그 이상은 좀 곤란합니다. 이것도 제가 많이 깎아드리는 겁니다. 하, 하면서 십팔만 칠천 원만 할인해주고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겁니다. 즉 이백십만 원보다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판매자는 손님에게 양보할 수 있는 협상의 여지가 더 많기 때문에 가격 협상을 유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백십만 원보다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판매자는 손님에게 더 많은 할인을 해주면서도 더 비싼 가격에 팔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다섯째, 판매자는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의 경우 이백십만 원보다 더 많이 할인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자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이 손님은 단골 고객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양쪽 매장에서 티비를 모두 이백만 원에 팔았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때 A 매장에서 구매한 손님은 십만 원을 할인받은 것이고 B 매장에서 구매한 손님은 삼십팔만 칠천 원을 할인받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A 매장의 고객보다 할인을 더 많이 받은 B 매장에서 구매한 고객의 만족도가 더 높아지게 되어 단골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판매자라면 이 티비의 가격표의 가격을 이백십만 원으로 써 놓겠습니까? 아니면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라고 써 놓겠습니까? 당연히 이백삼십팔만 칠천 원이라고 써 놓겠죠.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판매자들이 가격을 이렇게 표기해 놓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잘 보셨나요? 이번 주말에 근처 가전제품 매장 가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판매자들이 어떤 식으로 가격표를 쓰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